안녕하세요. 조선산타입니다. 오늘 4월 25일 06시 27분. 날씨는 많이 꾸물꾸물해요. 온상 10.4도. 아파트 화단에 보니까, 그죠? 잔디, 꽃잔디가 뭐 아주 화사하게 폈고 절정을 이루고 있고, 개인적으로 배롱나무 참 좋아하는데, 배롱나무 꽃이 이제 한 언제입니까? 한 5월 말경에 올라오나요? 잎들이 이렇게 살짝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다른 나무하고 틀리게, 그죠? 배롱나무 같은 경우는 겉이 목질이, 피부 겉 목질이 되게 맨들맨들해요. 맨들맨들해가지고 좀 특이해. 다른 나무하고 틀리게. 피부가 좀 거칠지 않고 부드럽다는 특징이 좀 있어요. 올라오는 꽃들 보면은 같은 분홍색이지만 약간 흐릿한 또 다른 분홍색이에요. 마치 예전에 루이 15세인가? 그 애인이었던 핑크블루 색깔, 그 여자가 추구했던 그런 색깔하고 되게 유사한 것 같아 보니까. 로코크, 프랑스 로코크를 거의 창시했다고 하는 그 당시에 그 마담, 상당히 꽃들도 이쁘고 그렇습니다. 윤 대통령은 오늘 방미를 하게 되죠. 미국으로 도착한 것 같고, 송영길, 민주당을 탈당한 송영길 대표는 김포공항, 아니, 인천공항에 도착해갖고 자기가 한 내용에 대해 적극 소명하는 것 같고, 윤 대통령이 어찌됐든 간에 제 생각은 그래요.
국내에서 워낙 인기가 없다 보니까 내부에 있는 여러 가지 불만들을 해외 쪽의 그 동맹들과 소원했던 관계를 통해서 그들이 원하는 거를 주면서 그 외부의 갈등이라든가 그런 위기를 좀 조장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로 인해서 내부의 이런 야당이라든가 자기에게 불만을 가진 여러 세력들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일축시키는 것 같은데 위험천만합니다. 만약 여기서 전쟁에 개입을 한다든가, 일단 겉 외양상으로는 멋있어 보여. 당당하고 할 소리 하는 것 같아. 일본한테 나는 100년 전에 그들이 한 행위로 무릎을 꿇릴 생각은 없다. 아니, 우리가 언제 무릎 꿇으라고 했나. 아마 오늘 그 발언으로 인해서 또 시끄러워질 것 같아요. 뭐 이런 내용이겠죠. 무릎 꿇라는 얘기가 아니라 독도 문제라든가 징용 배상 문제, 개인 배상에 관련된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를 지속적으로 해결하려는 노력도 안 하고 역사적으로 반성한다는 동아시아의 뿐만 아니라 한국의 그런 워딩도 없다, 이런 식으로 아마 강하게 비판할 거죠. 윤 대통령이 이것도 일종의 통치행위이기 때문에 저는 주목하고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략적으로 야당은 그 문제에 대해서 어찌됐든 간에 자신의 표를 주도하는 대국민들에게 관련된 내용을 호도를 해야죠. 또 이야기했지만 입체적으로 봤을 때 그 또 다른 통치행위이기 때문에 지켜봐야 되고, 거대 동맹인 미국과의 관계에서 일본과의 그 불협화음의 주도를 한국이 하고 있다는 의혹을 제거한다는 측면도 좀 있어요. 그로 인해서 일본에게 공을 떠미는 거죠.
너희들이 이제 받아서 동북아시아에서 해석되어지는 우방인, 전통적 우방관계인 한국과 일본, 역사적 관계로 인해서 많이 퇴행했지만 해석을 해라 라는 통치행위로 받아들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입체적으로 봤을 때. 우크라이나에 관련된 내용은 저는 윤빠는 아닌데, 윤빠는 아니면 중도 좌파로서 개인적으로 국가의 발전을 원하는 사람이긴 합니다. 통치행위에 적극 보합하며 젤렌스키와 푸틴의 정치적인 합의가 이루어져서 러시아가 결국은 퇴로를 여는 계기가 되고, 전쟁의 끝 마무리에 한국이 막차를 탄다는 어쨌든 전승 막차를 탐으로 인해서 나토, 미국, 전통적인 강국들한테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현재 그 국방력에 관한 근육을 살짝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이들이 근육을 숨기고 있는데 근육 보여달라고, 155mm다, 그죠? 전차다, K9이다, 전투기다, 이런 부분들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근육들이 울긋불긋해졌어요. 우그락. 근데 나 우리가 국내에 있는 많은 그 전통적인 70년대, 80년대 우리는 북한만 바라보고 싸웠잖아요. 북한만. 두 못 사는 나라가 재래식 무기 갖고 있다고 해서 그냥 박 터지게 싸웠잖아. 몽땅 연필 깎아가면서 누런 공책 그거 기억나나요? 79년도 들어갔는데 연필 따먹겠어. 연필 따먹기, 연필 귀해가지고 아이들하고 몇몇 애들 보는데 나는 그것까지는 안 해봤어요. 그 모나미 하얀 볼펜 몸체에다가 앞에 거를 버린 그 못 쓰는 볼펜 그 앞대가리에다가 연필이 이렇게 남으면 그 몽땅 연필을 뒷부분을 끝부분을 깎아서 그 볼펜 앞부분을 끼워 넣는 겁니다. 꾹꾹꾹 그러고 쓰는 거예요.
그게 일상이었고, 누가 흉 보는 사람도 없고, 흉이 뭐야? 조약정신에 투철한 국민이다, 학생이다, 주민이다, 학부모다, 라며 뭐 사회적인 분위기다, 그러한 여러 가지 국민들의 조약정신들이 주적이었던 북한과의 어떤 대결에서 오는 자신감을 갖기 위한 국방비로 상당 부분 써 나갔잖아요. 박정희의 그 백곰 사업인가요? 나이키 미사일의 개발, 포, 그 똥포라고 하는 부분을 국산화하는 거, M16에서 국산 소총 개발을 지시함으로 인해서, 그리고 M16 자체에 대한 라이센스를 통해서 한국에서 자체 생산해서 거기에 따른 기술을 확보하게 되잖아요. 싸우다 보니까 열심히 헬스클럽에서 막 혼자 했어. 팔새끼 그러면서 막 누구 하나 정해놓고 혼자 그냥 막 했어. 헬스클럽에서 예를 들어서 막 몇십 년 동안 막 혼자 했는데, 이렇게 주위를 돌아보니까 다 나가고, 그리고 이제 뭐 상대들도 다 죽거나 뭐 서로 그 합의를 보거나, <laughs> 평화협정을 맺거나 친구가 되거나 그랬었단 말이야. 근데 얘만 <laughs> 열심히 한 거야. 사우스 코리아하고 노스 코리아 둘 다 각 헬스클럽에서 존나 막 머슬을 키운 거야. 어? 근육 보충제 먹어가면서 쓱 일어났어. 근데 우연찮게 저 옆집에서 들리는 얘기가, 잘 사는 집인데, 자기네들끼리 큰형 작은형 해갖고 뭐 이렇게 하고 싸운다 이거야. 그래서 가봤더니 아유, 대도 않게 동생이 자기 이제 딴 쪽으로 가겠다 이거지. 의형제 맺었는데, 우크라이나 얘기하는 거예요, 러시아. 의형제 맺었는데 의형제 맺은 동생이 나 이제 큰형 못 사니까 뭐 역사적인 우리가 갖고 있는 전통적인 관계는 이해하겠으나, 어? 씨발, 뭐야, 이해하겠으나 나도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나토 가입하겠다 그랬더니 큰형이 일단 끙 했어. 이거 봐라. 우리 조상묘를 갖고 있는, 조상묘의 터가 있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곳인데, 나 저쪽으로 딴 집으로 가겠다는 거 아니야. 방 빼서. 열받아갖고 두드려 팼어. 그때 동생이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 씨, 들이댄 거야. 맨 처음엔 그런 거지. 미국이나 유럽에서 아유 그래 그냥 평화보다는 너희들 그냥 갈등을 일으켜서 남의 싸움 구경하는 거 좋잖아 하면서 그냥 그렇게 기대를 했던 거야. 근데 웬걸 동생이 엄청 잘 싸워. 옛날에 코사크라고 있어. 코사크라고 무서운 그 율브리너가 그 했던 유명한 영화에 보면 그 코사크 대원 그 전사들의 그 혼이 서려 있는 곳 아니에요. 우크라이나가. 다 엄청 잘해. 그래서 다들 기대 안 했는데 역사는 역사를 했는데 아 역시나 피는 못 속여. 들이봤는데, 그리고 젤렌스키가 전략적으로 말이죠. 그 수장들을 잘 다루기도 하고 미국의 도움도 있었긴 했지만 이런저런 부분에서 막 싸우고 옆집 불났다 막 난리도 아닌데, South Korea, North Korea 여전히 막 근육 키우잖아. 근육 키웠는데 딱 보니까 딴 애들은 뭐 먹고 산다고 하고 그거 무슨 의미로 씨가 근육만 키우냐 어디다 쓰려고 그러면서 그냥 애들이 헬스케진 상태에서 얘네 둘이 이따만한 이제 전투력이 있는데 이게 이제 일이 커진 거지. 일이 커진 거야. 뭐냐면 보아하니까 얘가 큰형이 얘 작은 형 두드려 팼는데 얘가 만약에 폭력으로 인해서 동생 흡수해버리면 그 옆에 다른 폴란드라든가 어딥니까 또 옛날에 그루아지아 공화국, 조지아 이런데 막 초긴장하고 있단 말이야. 헝가리, 루마니아 이 동생들. 아니 형이 저런 흉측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어? 하면서 말이죠.
야, 안 되겠어. 쓱 봤어. 이렇게 쓱 주위를 돌아봤는데, 아, 좀, 뭐 좀, 무술 좀 한다는 형들 쓱 봤는데, 뭐, 독일이라든가, 영국, 미국, 이런 형들, 전통적인 강국들한테 좀 이렇게 쓱, 이탈리아, 뭐, 쓱 좀 한번 좀 물어봤는데 말이죠. 자기네들이 그동안 그 평화에 안주해서 놀러 갔는데 깜짝 놀랐어. 근육이 아니라, 씨, 말쓱해갖고 홀쭉홀쭉해진 거야. 세련미만 넘쳐. 뭐, 크리스찬 디올이다, 이런 멋쟁이 옷들만 입고 해서, 호국 상무 정신이 많이 결여된 상태가 된 거야. 뭐, 그러니까 무술이고 뭐고 다 잊어먹었어. 쉬운 얘기로. 그래서 뭐 독일도 뭐, 응? 라인메탈인가요? 뭐야? 전차 전통적인 강호인데 만들기만 잘 만들어. 뭐 이런 사전 거리라든가 정확성은 우리나라 K2와 90, 100% 이상 더 좋아. 아니, 약간 더 좋아. 가격은 비싸. 그래서 주문하려고 주문을 넣었어. 무술 좀 한번 좀 해서 우리 큰형 좀, 얘기 좀 해달라고. 아니, 어떻게 이거 억울해서 못 살겠다고 해서 싹 갔어. 우리 이제 나토 들어갈 건데, 나토 들어간다는 이유로 이런 얘기 하려고 그랬더니, 막, 씨, 독일이 한마디 하는 거에서 좀 알아봤어. 옛날에 가지고 있던 이런 무술 잡지 같은, 무술 권법지 같은 걸 쓱 봤더니 없어진 거야. 그리고 많이 분실당하고 몸도 예전 같지가 않아. 몸 만들려면 좀 시간이 걸려. 그래서 얘기했어. 우크라이나 동생한테. 야, 좀 시간이 걸리고, 이거 한 4년 걸릴 것 같으니까 <laughs> 뒤로 자빠지는 거야, 우크라이나가. 아니, 씨, <laughs> 장난하나, 지금. 4년이면 우리, 방 빼가지고 지금 이러려고 그러는데 완전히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생겼는데, 그래서 에라이 씨, 그리고 미국 형한테 갔어. 근데 미국 형도 마찬가지야. 워낙 씨, 전 세계 글로벌하게 보안관 역할을 자처하다 보니까, 이만저만해서 보니까 재래식 무기도 형편없는 거야, 보유 형편도. 근데 안 되겠다 싶어서 이러고 있는데, 중동 국가나 이런 호주라든가 이런 쪽에 큰 자주포, 쌍절봉 같은 거 파는, 잘 파는 저기 아시아 쪽에 있는 나라가 하나 있대. 근데 일본이 아니야. 놀랍게도 일본이 아니야. 한국이래. South Korea. South Korea 그러면은 뭐야, 케이팝, 이런 쪽에 좀 강한 나라 아니야? 축구는 뭐 좀 한대지만 뭐 그냥 그저 그렇고, 경제적으로도 뭐 그냥 잘 산다고는 하나 미국의 뭐 종주국이라는 이유로 뭐 이렇게 존재감 없는 것 같은데. 그래서 한번 좀 알아봐. 그래서 갔어. 아, 근데 지금 자주포 쏘는데 자주포가 뭐 한 40km씩 날아간대. <laughs> 그 정확도도 상당히 높고, 그래서 서울에서 수원까지 한번 쏘면 빵빵 터진다는 거야. 그래서 아, 진짜? 어우, 보시라고. 그래서 좀 조사 들어갔어. 예, 그랬더니 우크라이나는 현재 상황에서 재정 상태라든가 이런 부분이 너무나 궁핍해가지고 안 되는 거야. 그리고 러시아라는 나라가 안 되겠다 싶어 푸틴 형이 깡패 국가가 돼갖고, 내가 너희들 구소련 해체할 때 옆집으로 넘어가지 마라, 옆집하고 친하게 지내지 말라고 그래서 나토 들어가는 거 반대한다고 분명히 했지 않아? 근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그랬다가는 굶어 죽게 생겼다고 해서 넘어오는 난민 아니야, 난민국가. 쉬운 얘기로. 루마니아, 조지아, 우크라이나, 나중에 이제 스탄 국가들도 넘어올 거야 아마. 우즈베키스탄 이런. 현재 상태에서는 그런데 그래서 씨, 인도적으로 이거는 문제가 있다 그래서 미국에서 전략적으로 요즘 중국하고 러시아하고도 좀 그래도 눈에 거슬린다 해서 이참에 씨 한쪽 나라 바람이나 좀 빼자 그래서 이만저만해서 이제 작은 형 우크라이나 도와주는 거지. 누구를 통해서? 우회적으로 폴란드를 통해서. 그래서 윤 정부는 이런 거시적인 부분에서 자기가 이 전쟁은 승리할 거라고 보고 막차를 탄 것 같아. 승부수를 던진 거지. 곧 끝날 전쟁에 우리도 막차를 탄다. 그리고 우리의 근육들도 좀 보여줬고, 이참에 다가오는 국방특수 어쨌든 휴전을 하든 합의를 보든 이후에 나오는 그 시장 판로는 에서의 우위, 우크라이나가 본의 아니게 교두보가 될 것이다. 폴란드와 동유럽 국가 판단 때문에 이제 저기 윗동네에 있는 잘 보이지도 않는 거대한 그 펜트하우스에서 사는 그 중국과 러시아 쪽에다가 한마디씩 하는 거야. 아, 그동안 우리가 할 말 못했는데 니네들 그 대만 문제도 그렇고 말이야. 현상 유지해라. 현상 유지해야지. 뭐 하나의 거대한 하나의 중국은 내가 지지한다지만, 응? 힘으로써 그 주변 정세를 불안하게 하는 거 하지 마! 라고 딱 한마디 했잖아. 웬걸. 우리 그런 얘기 하는 나라가 아니었거든. 뭐냐, 중국 신기 건드렸다가는 뭐, 일단 경제적으로도 많이 종속관계가 돼 있었었잖아요. 지금 뭐야, 다? 해요? 깜짝이야. 종속관계가 돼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 근데 많이 일소가 됐나? 반도체권 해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가 이제 중국과 그 경제관계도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우리가 많이 손해본다는 얘기지, 요즘. 중국, 러시아에도 우리가 우크라이나에 포탄 지급하는 문제는 너희 손에 달려있다라고. <laughs> 내가 그동안 러시아, 소련에 들은 워딩 중에서, 예? 우리나라가 이런 모스크바 쪽에 날린 그 워딩 중에서 제 기억으로는 가장 강력한 워딩이에요. 너희 하는 거 보고 우리가 판단하겠다. 포탄 지급하는 문제. 왜냐면은 나 지금도 기억나요. 옛날에 그 대한항공 그 폭파 사건 있었잖아요. 러시아 영공 침범했다고 해서 그냥 쏴버렸어. 80년대 전두환 때. 에? 그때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냥 수호익이 때려가지고, 수호인가요? 수호이가 아니라 이제 미국이 민간 항공기 날린 나라예요. 걔네는 입보다 주먹이 날아가는, 먼저 날아가는 나라인데 거기에다 대고. 그러니까 우리들은 과거를 경험했던 70년대, 80년대를 경험했던 사람들은 심각한 두려움에 그런 데자뷰가 있어. 자, 그렇게 보면은 윤정부가 가서 들고 올 보따리는 정말, 정말 신중하게 외교 통치 행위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 가서 작살 정말 잘 가지고 와야 된다는 거지. 보따리 잘 풀러서 와야 되는 거지. 운 좋게 핵 관련된 내용에 보따리가 좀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잠수함 동력, 핵잠수함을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라든가, 그죠? 경제적으로는 소외되고 있는 보조금 문제에 대한 거를 어찌됐든 이건 우회적으로라도 풀어줘야지. 그래서 되겠어? 바보도 아니고. 꼬맹이들 데려와서 여기다가 우리 나와바리에서 지으면은 말이야, 우리가 고용도 되고 특허도 되잖아. 여기다 지어. 대신 여기 팔면 되잖아. 근데 갔더니 보조금 안 준대. 황당한 거지. 바보 된 거야. 그런 문제도 좀 풀어주고, 난 두 가지 문제만 풀어도 윤정부에 대해서 윤통치행에 대한 색깔을 알 것 같아요. 윤통치에 대한 색깔을. 우리가 맨날 뭐 강대국 틈에서 삐지고 있지만, 강력한 중립국으로서의 위치를 가져가려면은 어쨌든 간에 국력의 어마어마한 국방력을, 독침을 보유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비스무리한 중립국으로서의 위치를 하기에는 아직까지 지금 체력이 안 된다는 거야. 윤정부는 미국에 바짝 붙어서 그동안 혼선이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바짝 붙어가지고 일단은, 내가 생각해도 일단은 우리의 주적인 북한을 때려 부시기 위해서는 정체성이 정확해야 돼. 혼선이 있으면 안 돼.
그런 부분에 좀 기대를 하고, 윤석열 방미 성과에 대해서 기추, 아주 온 국민이 모든 부분에 아주 기추하고 있다. 방미 성과에 대해서 성공을 기대하고, 다만 그 일본에 대한 그런 기대를 그렇게 좀 감성적으로, 낙천적으로만 할 바가 아니다라는 부분, 제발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냉철한 판단이, 전문가들과의 냉철한 판단이 좀 필요해요. 무작정 그냥 옆에 있으면 네가 알아서 친구로 생각해 달라는 부분도 좀 국가 위신 문제도 있으니까 적당히 주고받는 걸로. 받은 거 없다고 난리, 야당이 난리 나고. 총선 얼마 안 남았어요. 이상입니다. 외교 문제 아주 재밌고요. 내일 또 군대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다음번에는 94년, 95년 그 제대를 2개월 앞둔 상태에서의 북한의 사태로 인한 군대 생활을 그 당시 위급했던 상황을 좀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위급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때 한동안 뭐 그 대폰 관련된 내용으로 준비태세 이렇게 그냥 그거 다 얘기 좀 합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조선싼타 였습니다. 감사합니다.